과산화수소의 분해를 돕는 식물 내 효소 확인하기 탐구 정리. 이번 시간에는 과산화수소의 분해를 돕는 식물 내 효소 확인하기 실험을 하였습니다. 과산화수소수에 한천 조각과 감자 조각을 넣었을 때 한천 조각에서는 거품이 올라오지 않고 감자 조각에서 거품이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과산화수소수에 감자를 넣었을 때 거품이 일어나는 것으로 보아 과산화수소수를 수소와 산소로 분해하는 반응을 촉진하는 카탈레이스가 들어있습니다. 감자 조각에는 카탈레이스가 있어 과산화수소수를 산소와 수소로 분해하는 반응이 빠르게 일어나 산소 거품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한천에는 카탈레이스가 없어 과산화수소수를 산소와 수소로 분해하는 반응이 아주 느리게 일어나 산소 거품을 관찰할 수 없습니다.